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들의 영어 멘토 우.아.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급 비밀을 공개를 할 건데요. 그 저희 영어 도서관에 오는 친구들이 처음에 어, 에이비씨까지만 알았던 친구도 있고요. 일 점대 한 줄짜리 영어 원서를 읽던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이번에 일 년 약 팔 개월 만에 레벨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 점대를 읽던 친구가 해리포터 이상의 레벨을 나오기도 하고 정말 점프업이 어, 제가 기대했던 그 이상을 이렇게 나온 친구들이 여럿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저도 신기해서 이 친구들의 공통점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비밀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의 공통점 첫 번째는요. 원서를 매일 꾸준히 읽었어요. 물론 주말에는 원서 리딩을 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영상을 영어로 듣는달지 이 음원을 듣는달지 그렇게 영어 소리의 노출을 단 하루도 빼지 않는 꾸준히, 그러니까 최소 원서 리딩이 하루에 삼십 분 정도는 깊이 있게 꾸준히 들어가주고 그 다음 하루에 매일 노출되는 양은 최소 두 시간 이상 이렇게 꾸준히 한 친구들이 일 년, 일 년 반 정도 만에 점프업을 하는 공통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보통 보시면 제가 우리 아이 영어 어느 정도 하시나요? 그랬을 때 뭐 패드 학습을 하면서 매일 꾸준히 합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그럼 아이가 영어를 보는 시간, 공부하는 시간은 총 얼마나 되나요? 그러면 십 분, 많으면 삼십 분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하루에 영어를 듣는 시간이 삼십 분이에요. 그걸로 우리 한 영어 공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어, 이거는 정말 너무 큰 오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삼십 분씩 해봤자 삼백육십오 일 일 년이 지나도 충분한 시간이 되지 않아요. 삼백 시간도 되지가 않죠. 근데 하루에 두 시간 이상 충분한 노출을 한 친구들은 뭐 육백 시간, 천 시간, 일 년에 그렇게 팍팍 예, 영어 소리를 듣습니다. 그렇게 충분한 노출을 한 친구와 조금 조금씩 한 친구랑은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났을 때 차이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매일 꾸준히, 그리고 소리 노출을 충분히, 그리고 깊이 있는 원서 리딩을 매일 꾸준히 삼십 분 이상 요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언어는 매일 들어야 되기 때문에 뭐 주 이 회, 주 삼 회 요렇게 잠깐 잠깐 공부하는 걸로 그 안, 안 가는 날, 안 가는 날에 영어를 안 한다. 그러면 오늘 하루 하고 내일 안 하면 하루 또 뒤로 가는 거예요. 그것도 내일 갔어요. 또 한 발 앞으로 가고 또 다음 날 안 해요. 또 하루 뒤로 가요. 그럼 아이는 어디 있나요? 제자리에 있는 거예요. 제자리에 있고 고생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전국에 우리나라 아이들이 영어를 즐겁고 편안하게 익혀서 유창해졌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려면 어머님들이 아이들이 원서를 매일 꾸준히 조금이라도 읽도록 해주시고 영어 소리를 충분히 들을 수 있도록, 그거는 엄마가 습관이 되고 아이가 그거를 즐기게 되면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현재 다섯 살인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돌 때부터 지금까지 매일 세 시간 이상을 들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요새 그러더라고요. 어제 엄마 이제부터 영어로만 말하자 이러면서 영어로만 투잘투잘 해요. 그리고 영어 노래도 정말 좋아해서 어젯밤 잠자리에서 들었던 영어 책을 아침에 이제 음원을 틀어주면은 그거를 막 책 보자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즐기는 아이, 영어가 편안한 아이, 그렇게 어머님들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제가 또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우리 어머님들 화이팅! 우리 아이들 화이팅! 감사합니다.